여러분 안녕하세요. 렛잇비에센셜 해나 해리슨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십이월 달 loyalty reward 프로그램 엘알피로 받은 박스를 unboxing을 어, 하려고 하는데요. 어제 제가 제 인스타그램에서 holiday collection 오프닝을 했어요. 너무너무 재밌었고 진짜 행복한 시간이었는데 함께 해주신 분들도 좋은 시간이 됐길 바라며 일단 제가 십이월 달에 받은 loyalty reward unboxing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이번 달 그 한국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에서 이백 피비 프로모션이 진행 중입니다. 이백 피비를 십이월 한 달간 주문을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프랑킨센스 프로모션이 진행 중인데 제가 이번에는 어, 이백 피비 두 개를 주문을 해서 프랑킨센스도 두 개를 받았습니다. 이백 피비 프로모션 할 때 저는 그 기존 엘알피는 건드리지 않고 새롭게 엘알피를 생성을 해서 주문을 하거든요. 그래서 첫 번째 엘알피를 먼저 공개를 하고 두 번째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Lifelong Vitality Pack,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총 세 가지 알파 씨알에스, 어, 오메가, 그리고 멀티비타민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게 저의 그 건강한 몸의 기본 파운데이션이 되는 영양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활력팩을 주문을 하시게 되면 총 세 가지까지 영양제를 저렴한 가격에 주문을 할 수가 있는데, 어, 저희는 늘 그렇듯 enzyme으로 전부 다 구매를 했고요. 지난달에 그 다 떨어져 가지고 한 며칠 쉬었는데 여성 건강에 필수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자연적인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 여성 women's health line인데 Bone Nutrient, phytoestrogen, 그리고 그와 함께 오는 클래리컴. 저는 이 세 가지를 정말 매일 하루도 빼지 않고 복용을 하는 편이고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연적인 호르몬 균형을 위해서 여성분들 나이 상관없이 복용을 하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될 수가 있고, 이거는 뼈 건강에 도움이 되는 어, 비타민 C, 비타민 D, 비오틴, 칼슘, 마그네슘, zinc, copper, 어, 등이 포함이 되어 있, 있는, 어, 영양제입니다. 그리고 그와 더불어 자연적인 호르몬 균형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에센셜오일, 클래리컴, Women's Blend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것도 저는 매일매일 하루에 두 번씩 저의 그 아랫배에다가 발라주고 있고요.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를 구매를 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패키지가 따로 판매가 되고 있으니까 미국에 계신 분들은 참고를 하시면 좋겠습니다. 세 개를 단일로 구매를 하는 것보다 이 세 개가 한 세트인 Women's Health Kit를 어, 보시면 어, 되세요. 라벤더 오일, 그리고 Serenity, 수면이나 스트레스, 진정, calming, relax의 대표 오일들이죠. 두 개 다 이 두 가지 오일을 구매를 하, 했고요. 그리고 이번 달 loyalty reward 프로그램 엘알피로 백이십오 피비를 십오 일까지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발삼퍼입니다. 여러분, 발삼퍼 저도 처음 시도를 해보는데 향이 어떤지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굉장히 독특합니다. 약간 그 Siberian fir나 white fir, Douglas fir의 느낌이 살짝 나는데 뭔가는 또 다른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, 그 다른 fir 오일들과 마찬가지로 호흡기에 굉장한 도움이 될 수 있고 스트레스나 진정의 아로마를 가지고 있고 통증에도 어, 탁월하다고 알려진 balsam fir 되겠고요. 이 balsam fir는 복용은 안 되는 그런 오일이에요, 여러분. 약간 그 black spruce의 느낌도 살짝 나는 듯한 그런 느낌? 이 북미에 계신 분들 중에서 balsam fir 경험하시는 분들은 어떤지도 어, 아래다 공유를 해주세요. 그리고 이번 달 이백 피브이를 구매를 하시게 되면 무료로 받는 프랑킨센스, 피부나 전반적인 우리 몸 건강에 필수가 되는 그런 오일 중에 하나입니다. 이번 두 번째 제품은 홀리데이 컬렉션이 굉장히 많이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고요. 이 두 번째는 제가 그 홀리데이 컬렉션 십이월 일일에 출시된 어, 제품들을 추가로 주문을 했는데, 이런 홀리데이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어, limited time offer라고 해서 한정 판매이기 때문에 엘알피에 실행을 할 경우에 다른 제품, 매달 판매가 되는 그런 다른 제품 한두 개를 넣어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온가드 mouthwash 두 개를 같이 구매를 했고요. 아주 탁월한 어, 제품입니다. 킨타나 퍼스널 스프레이라고 표시가 되었네요. 이렇게 해서 이런 패키지에 어, 나왔고요. 이렇게 나왔습니다. 제가 어제 라이브에서도 보여드렸는데 향이 진짜 예술입니다. 그 에센셜 오일을 향수 대용으로 사용해도 너무 좋은데 그거랑은 또 차원이 다른 진짜 매혹적이면서 매력적인 그런 아로마를 가지고 있는 킨타나 향수 퍼스널 아로마 되겠습니다. 한번 뿌려볼게요. 아, 뭔가 달콤하면서 시트러스 계열 느낌도 나오고 일랭일랭, 여기 카낭가가 들어가 있는데 그 카낭가 특유의 향도 같이 전달이 되는 킨타나 퍼스널 아로마를 주문을 했고요. 그 다음 제품은 tinted 립글로스입니다. Tinted 립글로스인데 이 제품은 나오자마자 완판됐습니다. 품절된 제품이라서 구매가 안 되는데 굉장히 기대가 큰 제품이에요. 네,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지금 제가 좀 색깔이 있는 립스틱을 발랐는데 여기다가 살짝 덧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안에 페퍼민트가 들어가 있어서 약간 펌핑하는데도 도움이 될 수가 있다고 해요. 이런 식으로 평상시 립글로스 즐겨 바르시는 분들은 해보시면 <laughs> 좋겠습니다.
괜찮죠? 어, tinted lip gloss 가격도 굉장히 저렴했습니다. 그래서 바로 나오자마자 품절이 된 것 같기도 한데 대망의 cuisine 오일입니다. <laughs> 제가 어제 이 제품 때문에 인스타에서 라이브를 했는데 어, 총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. Italian 어, blend, 그 다음에 tropical blend, Mexican blend 이렇게. 이 tropical 같은 경우에는 citrus 계열 오일들이 blending이 된 어, blend인데 코코넛 오일, 오렌지, 레몬, 라임, 자몽, green mandarin, bergamot, 그리고 유주, 일랭일랭이 들어가 있는데 향이 굉장히 좋습니다, 여러분. 이거를 정말 먹기만 하는 건 너무 아까울 정도의 그런 향이에요. citrus 계열 향이 은은히 나면서 샐러드나 스무디에다가 추가해서 복용을 해도 좋을 그런 오일이고요. 전부 이 cuisine 오일은 어, 복용이 가능한 그런 오일입니다, 여러분. 이 Mexican blend는 정말 멕시칸 요리할 때 쓰시면 돼요. 파지타, 타코, 나초, 과카몰리 이런 거 만들 때, 그리고 고기 그 pulled pork 이런 거 만들 때 활용을 하시면 좋은 멕시칸 어, blend고, cumin 향이 확 올라와요. 마지막 blend가 바로 이 Italian blend인데요. Italian blend 같은 경우에는 뭐 피자나 파스타, 스파게티 이런 Italian 음식을 만들 때 활용을 하셔도 좋고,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올리브 오일, 타임, 로즈마리, 바질, marjoram, 오레가노가 들어가 있어서 샐러드에도 더해도 저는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굉장히 오레가노랑 타임의 향이 강하긴 한데 너무 강하지는 않을 정도? 굉장히 blending이 잘 된 그런 향을 아마 다들 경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평상시 제 음식할 때 더하셔도 굉장한 풍미가 살 수가 있고요. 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된 Adaptive Calming Mist, 뭐 아답티브의 명성은 다들 알고 계시고 느껴보셨을 거라고 짐작이 되는데, Adaptive Calming Mist 같은 경우에는 리넨이나 뭐 couch, 그 다음에 침구류 이런 데다가 뿌려가지고 활용을 하시면 좋고요. 피부에 직접적인 도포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Serenity 리넨 스프레이입니다, 여러분. 이것도 침구류에다가 주무시기 전에 스프레이를 해주시는 것도 좋고요. 호흡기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할 시즌이기도 하고 해서 추가로 Breathe를, 이지어를 하나 더 구입을 했고요. 이 제품들 또한 이백 피비가 넘었기 때문에 저는 프랑킨센스 오일을 하나 더 받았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제가 그 holiday collection 십이월에 출시된 제품 그리고 십이월 엘알피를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공유를 했는데, 이번 달 그 프로모션이 너무 좋아서 이 패키지 받는 거 자체로도 진짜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는 듯한 어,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제 loyalty reward 프로그램 엘알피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득템하시면 좋겠고, 평상시 에센셜오일 소량 자주 사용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아직 도테라 회원이 아니신 분들은 아래 링크를 통해서 회원 가입하시고 여러분의 에센셜오일 여정 저와 함께 시작하시길 바랍니다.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, 어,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Thanks for watching, guys. Bye.